오늘 신동사2 오픈이라고 해서 용산 시네파크, 용산 아이파크 몰에 왔습니다. 사람이 좀 없는 한산한 모습이에요. 씨네샵은 저쪽에 있거든요. 저쪽에 한번 가볼게요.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졌지? 기다리는 동안 배고파서 레모네이드랑 모찌롤이랑 사왔어요. 10시가 되었습니다. 아, 10시인데 왜 안 열? <laughs> 여기 포스터가 있어요. 들어갑니다. 들어갑니다. 이게 유트 가방. 헉, 완전 이쁘다. 이거 패스포트. 마크사가 새겨져 있는 노트를 사고, 그리고 키링. 여기 에어팟에 달 것들도 살게요. 펜이 어딨죠? 펜. 저기 혹시 펜은 어딨어요?
펜 아직 안 들어왔어요.
아, 안 들어왔어요?
네, 저희 펜 입고가 안 됐어요.
펜이 입고가 안 됐대요. 어떡해. 그러면 홀더를 더 사야겠다. 두 가방이랑 그리고 보호트러클도 살게요. 달력이 한정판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달력도 하나 구매해보겠습니다. 계산을 하러 가겠습니다. 이거 계산줄 <laughs> 계산줄 너무 긴데. 안녕하세요. 14만 원이 나왔어요. 안녕하세요, 미자 언니입니다. 오늘은 진짜 8시부터 계속 진짜 무수한 줄을 뚫고 제가 구매를 성공했습니다. 2001년부터 해리포터를 진짜 좋아한 덕매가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안 산 제품을 샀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쇼핑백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게 그냥 종이 쇼핑백이 아니라 완전 좀 두꺼워요. 딱 덕후들의 마음을 저격하는 이런 포스터. 이거 틴케이스 안 사려고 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이게 딱 들 수도 있어요. 투의 가방이래요. <laughs> 다음에는 노트! 노트가 여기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이게 선착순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캘린더예요. 근데 이게 선착순으로 얻을 수 있는 거라서 값진 굿즈인 것 같아요. 일자 홀더는 제가 아마 종류별로 다 사왔던 것 같은데 키링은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요. 이게 한번 뜯어서 한번 볼까요? 네. 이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. 완전 반짝반짝거리죠? 좋네. 아, 이렇게 달았어요. 완전 귀엽죠? 완전 사기 잘한 것 같아. 배지는 6가지 종류가 있고요. 얘가 베이비 니플러래요. 다음에 보우트러크. 세 번째는 우리의 주인공 유트네요.
네.
우리의 재간둥이, 귀염둥이, 보석을 좋아하는 니플러예요. 데미그라스.
데미가이즈.
신동사 2편에서 등장하는 아이고요.
켈피예요.
네.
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정매가 사실 신비한 동물사전인데 그 마법세계에 대한 모든 것이 적혀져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이런 거는 주인분이 여서야.
네, 양장본으로 하드커버 돼 있고요. 네. 만지는 것만으로도 되게, 네, 네.
디테일 오지네요.
뭐지?
지도인가 봐.
네, 지도인 것 같은데 이건 지도입니다.
지도인가 봐요. 이거 거의 이제 보관을.
그럼요. 이거는 <laughs> 제 가보로 남길 겁니다.
네. 오늘의 신동사2 씨네샵 굿즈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제가 이 리뷰한 제품들 모두 제가 가지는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께 다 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. 와!
밑에 가방에 뭐 있나요?
네, 뭐가 있습니다. 여기 안에
오, 이거 다 주시는 거예요?
네, 이 키링이랑 배지만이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을 다 구독자분들께 문화를 해드리겠습니다. 신청 방법은요. 11월 14일부터 11월 25일까지 일요일까지 저희 미자TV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받고 싶은 이유를 꼭 적어주세요. 그러면 저 미자 언니가 선정을 해서 총 10분께, 10분이나 10분께 신동사2 굿즈를 드릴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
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해.